기근입니다. 어떤가 아브라함을 살펴봅니다. 무엇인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도착합니다. 그러자 무슨 일을 겪게 되느냐? 아브라함은 생각지도 못한 기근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아브라함은 난감하게 됩니다. 왜 그러하느냐? 아브라함이 떠난 하란은 유브라데 강이 흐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기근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은 어떠하느냐? 가나안은 하란과 전혀 다른 땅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기근을 걱정하게 됩니다. 만일 이 사실을 아브라함이 미리 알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따라갈 수 있느냐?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더욱 열악한 환경으로 인도하십니다. 특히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이방인에 해당되어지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아브라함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대신 가나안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경계합니다. 나아가 가나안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배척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기근보다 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도와줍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아브라함은 일련의 과정들을 통하여서 신앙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더 이상 자신의 안목으로 땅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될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믿음으로 삶의 기근까지 견디고 극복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신자를 보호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